오늘 고택을 찾아서 가는 곳은 경상북도 청송. 청송군은 특히 사과로 유명하다. 매월 10월이면 사과축제가 열리는 고장에 고택을 찾아가 본다. 청송군에 5일장이 섰다. 5일장이란 5일에 한 번씩 열리는 재래시장으로 전국 유명한 5일장에는 다양한 볼거리와 문화행사가 함께 열리기도 한다.
도토리 한데 많아.
가을 추수철을 맞아 갓 수확한 햇곡식이 풍성하다. 청송 5일장에서 오늘 찾아갈 송소고택의 종부를 만났다.
주위에 청송 인근에서 나는 채소라든가 또 영덕이 가까우니까 생선도 그쪽에서 들여와갖고 또 여기 뭐 주민들이 다 이용하시는 전통 재래 시장이죠. 오늘도 뭐 저희 그 제사가 내일 모레라서 저도 장 보러 나왔습니다.
경북 청송군 덕천마을, 시골마을의 한 폭의 그림 같은 집, 바로 송소고택이다. 2011년 한국관광의 별로 선정된 송소고택은 조선 영조 시절 만석의 부를 누린 심처대의 7대손 송소 심호택이 덕천마을에 지은 집이다. 그의 호를 따서 송소고택이라 부른다.
13년 동안에 집을 지었고 이 사랑채는 경복궁을 짓던 도목수가 내려와서 지은 건물입니다. 지은 지 130년 되고 한 칸의 개념이 그 기둥과 기둥 사이를 한 칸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방으로 만들었을 경우에 총 99개가 나온다 하는 그런 의미죠.
고택 중에는 규모가 큰 편에 속하는 송소고택. 당시 집안의 재력을 알 수 있다. 현재 송소고택은 한옥 숙박 체험이 가능하다. 마당에는 작은 담이 하나 있다.
이 담으로서 시야 차단을 해주고 안채를 드러나지 않도록끔 반 정도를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자는 안채로 바로 들어가고 남자는 여기 좌측에 이 정원 가운데를 통해서 큰 사랑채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송소고택에는 숨겨진 비밀이 있다.
우리 집만 있는 비밀 구멍이 있어요. 근데 이쪽은 6개죠? 이쪽으로 돌아가시면 3개거든요. 보이는 구멍이 이렇게 2개가 양쪽으로 있어요. 안채에서 바깥을 출입이 자유롭지 못했던 그 여자분들이 이제 사랑채를 엿볼 수 있는 그런 구멍이죠.
자유롭지 못했던 여성들을 위한 배려가 돋보인다. 당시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한 집답게 집 구석구석 격식이 느껴진다. 한옥 체험 손님들로 늘 분주한 고택. 자연과 함께하는 우리의 전통 가옥. 찍는 것마다 작품이 된다. 때문에 많은 사진사들이 즐겨 찾는 곳이기도 하다.
한국의 미 그 자체가 그대로 이렇게 살려놓은 것 같고요. 그리고 옛날 전통 그대로 이렇게 보존이 잘 돼 있는 것 같아가지고 정말 너무 보기 좋습니다.
집 전체가 마치 박물관을 방불케 하는 송소고택. 매일 끊임없이 찾아오는 관광객들은 한옥의 아름다움에 넋을 잃는다. 아직도 아궁이를 사용한다는 것은 송소고택의 자랑거리다.
민박 오는 손님들이 저녁 때문에 추우니까 이불도 덮고 하니까 이왕이면 고택이니까 온돌 따뜻한 방을 원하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여름 한철 지나고 9월 달부터는 저녁이 춥습니다. 한 1년에 한 20톤에서 한 20, 한 2, 3톤 그 정도의 장작을 뗍니다.
이제는 보기 힘들어진 온돌과 아궁이가 고택의 운치를 더해준다. 온돌의 온기가 여기까지 느껴지는 듯하다. 어느덧 해가 지고 고택에도 고요가 찾아왔다. 아랫목에 모여든 손님들, 옛날 생각이 나는지 웃음꽃이 활짝이다.
따뜻한 온돌방에서 잠도 자게 되고 기분이 너무 상쾌합니다.
오늘 여기서 자고 가면서 모든 병을 싹 씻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출출해지는 밤 시간에 반가운 간식거리가 등장했다.
드셔보세요. 이게 김치전 겨울 묵은지로
아, 우리 옛날에 이런 거 많이 해 먹었는데.
이런 거 소용이 뜯어 먹어야 맛있어.
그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정으로 더 따뜻해지는 고택의 밤이 깊어간다. 다음 날 아침, 청송심씨 가문에는 어떤 음식이 전수돼 내려오고 있을까?
조약전은 이제 찹쌀을 이용하고요. 여기 대추를 넣어서 같이 이제 조그맣게 전을 부쳐갖고 손님들이 오시면 뭐 이제 저 차와 함께 같이 낼 수 있는 음식이에요.
궁중에선 주악이라고도 불린 조약전은 기름에 튀긴 떡으로 잘 상하지 않는다는 게 특징이다.
제사 음식은 그 어른들이 드시던 걸 원래 올리잖아요. 그리고 좋은 거 올리는 거잖아요. 최고로 좋은 걸로. 그러니까 이게 가을에 이렇게 제사 때는 특히 그 햇곡식에다가 제일 좋은 걸로 해서 올리잖아요. 과일도 제일 크고 좋은 걸로. 이렇게 하고 전 부치는 거예요. 이걸로 동그랗게 만들어서.
찹쌀가루 반죽에 대추, 깨, 유자 다진 것을 넣고 작은 송편 모양으로 빚어 기름에 튀긴 다음 잣가루나 계피가루를 뿌려 마무리한다.
전통 음료 식혜와 함께하면 그 맛과 풍미가 더해진다. 고즈넉한 고택에서 맛있는 음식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평화롭기만 하다.
제 다음 때에 저희 아이도 아마 적당한 때가 되면은 내려와서 이 집을 또 지키고 그렇게 또 이어져 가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드물게 남아있는 99칸의 한옥에서 맞이하는 가을의 정취. 고택은 존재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우리에게 많은 추억과 편안한 안식을 주고 있다.